자, 백칠십삼 페이지에 삼 번 한 줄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약 백 년 전 반 고흐가 살았던 프랑스 남부 아를르.
음.
그의 흔적을 기리는 수많은 간판과 목재 그림이 있는 산책로가 도시 전역에 있다.
음. 나는 네가 이걸 또 시험 볼 때 어떻게 좀 더 간단하게 요약을 할지 <laughs> 궁금하기도 해.
네.
재밌어요. <clears throat> 다른 아이도 그 한 줄 요약을 더 요약하는 애가 있어. 근데 걔는 핵심을 좀 벗어나. 핵심을 벗어나고 반드시 요약한 거에 들어가야 될 표현 또는 단어가 빠져서 너는 별도로 요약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네.
너는 아직 그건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자, 내용 요약한 거.
불안감을 느끼게 하는 빨간 머리의 네덜란드 사람인 반 고흐. 그가 프랑스의 아를르에 살았던 게 백 년이 넘었다.
이 번,
그는 단 십팔 개월을 여기서 보냈을 뿐인데 그 기간 내내 그림을 그렸고 가장 큰 결실을 보았던 시기를 보낸 것이었다. 그가 살았던 집은 이 차 대전 때 파괴되었다.
삼 번.
그러나 지금도 그의 그림이 배경이 되었던 곳, 이젤을 세웠던 곳 등 도시 전역에 그와 관련된 수많은 유명한 장소를 방문할 수가 있다.
오케이. 자, 어휘 살펴봅시다. presence는 어, palpable,
존재. 감지할 수 있는.
fruitful은
열, 결실을 맺다.
음, 결실이 있는 그런 얘기죠.
네.
어, plaque는
명판.
어, 그 다음에 swirly는
소용돌이 모양.
masterpiece.
걸작.
음, 우리 뒤에 보니까 문법 보니까요. which 이후에 which 이후에 어, 목적 안 나왔지, 그렇죠?
네.
관계 이거 관계적 주격이라고 그러지, 이거?
그렇죠.
목적격인데. <coughs> 일단 한번 보면서 수정할 게 있나 봅시다. 이거 왜 제목을 날리는 왜 특수구문사법이라는 게. 그러니까 누군가 주장했던 기간은 was his 땡땡, 그의 땡땡이었다 그런 얘기지. 간접 의문문 나와 있지, 그쵸?
네.
가리키는 뭘 가리켜요? 그가 자기의 이젤을 세워놓았던 곳을 가리키는, 가리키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It has been more than one hundred years since the troubled, real red-haired uh, Dutchman lived in Arles 그랬어요.
어, 백 년이 넘었습니다. Since. Since가 뭐뭐 이후로 쭉 이렇게 해석이 될 때는 현재 완료 써줘야 되는 거죠.
음.
어, troubled, 말썽쟁이인 또는 뭐 어수선한, 불안한 여러 가지 의미로 바꿔 쓸 수 있겠지. troubled를.
음.
하여튼간 말썽쟁이 같았던 빨간 머리에 네덜란드 사람이 아를르에 살았, 살았던 시절, 살았던 때 이후로 백 년 이상이나 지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존재가 이제 still 여전히 uh, palpable in this southern French city. 이 프랑스 남부지방에서 여전히 감지 어, 될 수 있습니다. 어, with narrow street, 좁은 수많은 골목길을 가진 이 프랑스 남부 도시에서 for the eighteen months, 십팔 개월 동안, 뭐뭐 동안 그럴 때 기간의 길이가 숫자로 나오면 for를 쓰는 거 이해하지요? during 쓰면 안 되는 거죠.
음.
접속사인 while을 써도 안 되는 거 알지요?
음.
이십팔 개월 동안 반 고흐, 고흐가 made Arles his home, 아를르를 자기의 집으로 만들었다. 아들르가 자기의 거, 아들르를 자기의 거처로 삼았다. 그런 뜻이 되는 거지.
네.
어, he painted every day. 그가 매일 그림을 그렸던 아들르를 그의 거처로 삼았다. 그런 뜻이 되겠죠.
네.
또 이십팔 개월이라고 하는 기간은 어떤 기간이냐면 어, some claim, 아, 여기 some claim이 묶어줘야 되겠네. 누군가 주장하기를 그의 가장 밝고 가장 결실이 많았던 시절이라고 불리워지는 말하고 있는 그 십팔 개월 동안을 이런 얘기인데 which 이후에 some claim을 묶어주고 나니까
음.
관계대명사 주격이 되는 거지, 주격.
아, 네.
주격이기 때문에 거기 which는 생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주격이 맞네요.
어, 주격이 맞네, 그렇죠? 뭐를 표시해놔야겠다. 그래서 거기 그거 왜 이게 중요하냐면 누군가가 주장, 주장을 한 그러면 뒤에 뭐를 주장했다가 안 나왔다 보면은 어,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그 which를 목적격으로 착각할 수 있잖아.
음.
그러니까 목적격으로 착각하고 생략해 줄 수가 있, 주, 생략해 줄 수가 있겠네라고 착각할 수 있다 이거죠.
음.
어, 그러면 was는 무엇의 주어냐?
A period?
A period 이거거든요.
네.
누군가가 주장하기를 가장 밝고 가장 결실이 있는 어, 기간이었던 그 십팔 개월 동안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거기 컴마는 eighteen months와 동격을 이루는 거지. 동격을 이루는 거. 됐어요?
어디 컴마요?
거기 a period 앞에 나와 있는 컴마.
아, 네.
그게 for the eighteen months하고 아, 동격을 이루는 그런 어, 동격의 컴마고요.
네.
이해됐습니까?
네.
어. 그래서 which가 목적격이 아니라 어, 주격으로 쓰였고 some claim이라고 하는 것이 특수 구문이다 이거죠. 문장 중간에 think big 동사, 생각하다, 추측하다, 뭐 믿다, 뭐 주장하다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걔네들은 특수 구문으로 그냥 삽입 상태에 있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Although his famous yellow house at two 어, Place Lamartine. 근데 이거 어, 영어식으로 발음하게 되는데 프랑스어로 발음하면은 라마르탱 광장 이 번지 이렇게 우리 얘기할 수 있어요.
음.
라마르탱 광장 이 번지에 있는 이 번지에 있는 그의 유명한 Yellow House가 was destroyed by the bombs of the World War Two, 이 차 세계대전의 폭격으로 파괴되어졌지만 there is a walking trail throughout town with plaques and reproductions, paintings. There로 시작하는 구문 나왔지, 그치?
네.
존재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네.
뭐가 존재하고 있다는 거야. 산책로가 throughout town, 도시 전체에 걸쳐서 존재하고 있으며 근데 어, 어떤 산책로냐면요.
음.
with plaques 그랬으니까 평판을 가- 평판이 있는 그런 산책로, 그리고 복제 그림이 있는 그런 어, 산책로들이 도시 전역에 있다.
네.
근데 이 복제 그림은 뭐냐면 pointing out, 어, 가리키고 있는 거죠. 나타내고 있는 거죠. 어디에 그가 그의 easel을 설치했는지. To create many of his now famous paintings. 지금은 아주 유명한 어, 수많은 작품들을 만들기 위하여 그가 easel을 세워 두었던 곳임을 가리키는 그런 복제 그림들이 있는 산책로가 도시 전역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지.
Pointing이요.
Pointing이지, pointing 당연히.
포인트 맞습니다. 자, 복제 그림이 딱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여- 여기를 배경으로 해서 그림을 그린 겁니다 하는 그 장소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복제 그림. 그리고 그 복제 그림과 함께 그 그림 밑에다가 평판이 있겠죠. Plaques가.
음.
어, 그런 산책로들이 도시 전역에, throughout towns, 도시 전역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You can visit the settings for Cafe Terrace on the Place du Forum Arles at night. 당신은 배경을 방문할 수 있다 이거죠. 어떤 그림의 배경이 된 곳을 방문할 수 있다는 얘기겠지.
네.
그래서 여기 따옴표에 나와 있는 거를 한국어로 번역한 작품의 이름을 보면 아를르의 포럼 광장의 밤의 카페 테라스, 이렇게 이제 한국말로는 번역이 된 거죠. 그 작품 이름이.
네.
그 다음에 또 Courtyard at the Hospital at Arles 그러면 아를르 병원의 안뜰, 이렇게 이제 어, 해석이 번역이 되어 있고 and many other 어, Swahili Swahili Van Gogh masterpieces, 어, 많은 다른 소용돌이가 많이 들어가 있는 반 고흐의 걸작품들, 이런 것들의 settings, 배경이 되었던 곳들을 방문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음.
음.